출근길에 보면 제가 이렇게 상가 골목 지나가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박스가 있는 게 있어요. 박스 상가에서 이제 옷 같은 거 정리하고 나서 이제 박스 밖으로 내놓잖아요. 그러면 이 박스가 정말 좋아요. 두껍고 두꺼워서 너무 좋아서 욕심나는 박스거든요. 그래서 가끔 한 개, 두 개씩 주워오는데 오늘은 이렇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갔죠. 얼른 가서 남편한테도 전화를 했어요. 빨리 오라고. 그래서 이렇게 박스를 접고 있어요. 아이들 생각하면, 우리 고양이들 생각하면 창피한 게 어디 있어요. 그냥 행복한 거죠. 감사하고. 너무너무 행복해요. 이 박스 주울 때 남 의식할 필요가 없어요, 저는. 근데 미안한 거는 박스 할머니들, 폐지 줍는 할머니들한테 잠깐 미안한 마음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날마다 가져온 거는 아니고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나올 때 가져오거든요. <laughs> 두꺼워서 좋고 튼튼해서 좋고 그리고 넓어서 좋고. 고양이들 많이 키우면 고양이 집을 아무리 좋은 거 사줘도 정말 필요가 없어요. 막 애들이 영역 표시하니까 그 안에 냄새가 배이잖아요. 그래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. 그래서 마침 지금 남편이 또 이제 왔어요. 그래서 제가 박스 준비해 놓은 거, 접어 놓은 거 차로 이제 실어줘요. 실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. 그래서 박스 싣고 이제 가야죠, 가게. 이제 가게 가서 이제 우리 양이들 이제 그 박스는 창고에다 다 접어서 두었고요. 고양이 방에 있는 박스들은 어제부터 청소를 또 다 했어요. 다 빼내고 새로 또 다 만들어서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방마다 지금 또 박스 새 박스 해가지고 다 집어넣고, 저는 이제 고양이 박스 만드는 거는 프로가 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얘들 동선이 필요하잖아요. 잠자는 거, 그리고 놀 수 있는 그런 공간, 이래서 좋아요. 그래서 잠자는 방은, 애들 가운데 방은 정말 좋거든요.
써니야, 또 누구 봤지? 또, 또, 또. 아이고, 아이고. 아주 이뻐 죽겠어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애들 잠잘 수 있게 해놓은 방인데 정말 좋아요. 애들 방, 이쪽은 정말 잘 수 있는 방이 많아요. 그래서 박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. 저한테는 고마운 거죠. 고양이 많이 키우면 박스를 수시로 갈아줘야 돼요. 냄새 나니까. 박스 청소 안 하면 정말 냄새 많이 나요. 이불은 자주 수시로 빨아주거든요. 이불도 늘 손빨래 해야 돼요. 저는 이불 손빨래 안 하면 사람들이 가끔 그러잖아요. 힘들게 왜 손빨래 하냐고. 고양이는 털 무진장 많이 배겨 있어요. 그럼 그거를 일일이 수도가에서 털을 다 제거하고 난 뒤에 제가 다시 담궈 놓고 EM에다 또 담궈요. EM 동사무소에서 가져오거든요. 그래서 EM에다 담궈서 빨래를 해요. 일단은 박스가 정리가 되면 애들도 환경이 또 달라지니까 또 빨리 적응하잖아요. 그래서 냄새 없으니까 더 좋아하고 위생도 좋고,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면 또 이제 애들이 활발하게 놀고 잠을 또 잘 자고 하니까 이 박스는 저한테 너무 고마운 거예요. 그래서 주변에 청소도 잘 하죠. 제가 주변 청소도 잘 하고 아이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들어다녀요. 이쪽 방은 늘 불을 꺼놔요. 낮에는 애들이 낮에 잠을 잘 자요. 항상 애들이 편하게만 살 수 있으면 좋은데 밖에를 나가지 못하니까 제일 미안한 거죠. 우리 애들은. 늘 감사한 하루예요. 고맙고 우리 애들 잘 놀.